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킴팔입니다. 오늘은 할로윈 특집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늘 메이크업은 black and red 메이크업으로 이제 외국 사이트에 보면은 섀도우를 엄청 컬러풀하게 하는 메이크업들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또 화려한 걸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제가 하와이 갔을 때 우연치 않게 샀던 팔레트인데 계속 이걸 daily로 사용을 못해가지고 언제 쓰나 쓰나 했는데 드디어 오늘 지금 메이크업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무슨 이렇게 하면서 약간 신사임당 같냐? <laughs> 근데 지금 진아 PD님은 제가 사진 찍고 막 영상 찍고 하는 거 보면서 자기도 섹시해지고 싶다고 <laughs> 계속 제 옷을 입어보면서 나 어때 섹시 이러면서 지금 제 앞으로 <laughs> 워킹하면서 지금 걸어오고 있거든요. 와. <laughs> 진짜 미치셨나봐요. 자기가 너무 섹시하다고 지금 빠져 계십니다. 렌즈를 지금 끼고 있어서 이건 제가 daily로 많이 끼는 올리브색 렌즈입니다. 원래 제 눈 색은 이런 색이고. 여러분 지금 이렇게 부끄러워. <laughs> 이렇게 민낯을 지금 아직 눈썹이랑 이마는 발라져 있고 지금 여기를 다 물티슈로 이제 닦아냈습니다.
어때? 샤넬 패션쇼에 가는 영국
호캉스를 온다고 지금 영국 패션이라고 하고 <laughs> 왔는데 오늘 제 친구들 왜 저래 <laughs> 보여드릴게요.
예뻐. <laughs> 예뻐. 나중에 나 이 옷 좀 빌려주겠어?
아니?
그럼 일단 팩트부터. 나 지금 이 생얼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
구독자 떨어지겠네.
<laughs> 사람이 다 똑같이 어떻게 맨날 예쁘고 화려하겠어요. 화장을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빨강색, 지금 이 컬러, 빨강색 이 컬러를 쓸 거고 그 전에 립스틱으로 밑에를 섀도우를 깔아줄게요. 짜잔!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깔 너무 예쁘죠? 이거에 잠깐 한정판으로 나왔던 거래요. 그래가지고 얘로 이게 막 여러분 이게 맞아요. 지금 제가 하는 게 맞아요. 이렇게 지금 엉망인 것 같지만 얘를 정리해줍니다. 이 빨간색을 써볼게요. 가루가 많이 떨어진다. 여기 블랙 제품으로 이렇게 라인 부분을 이렇게 블랙으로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지금 눈 밑에는 스텔라를 발라줬습니다. 속눈썹을 붙여볼 겁니다. 여기다가 조금 더 레드를 칠해줬어요. 일단 아이 메이크업만 끝났습니다. 제가 요즘에 너무 잘 쓰고 있는 립인데 이걸로 요즘 거의 볼터치를 다 하는 격이에요, 지금. <laughs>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냥 이런 걸로 쿠션으로 이렇게 볼터치를 컨실러로. 근데 내가 생각해도 이런 메이크업이 나는 확실히 잘 받는 것 같아. 이렇게 화려한 메이크업이. 전 앞편에서도 아이돌 현아 무대 메이크업을 했었잖아요. 그때도 그렇고 좋아도 하지만 잘 받는 얼굴인 것 같습니다. 파우더를 얼굴에 발라볼게요. 코는 조금 밝은 콕콕콕.
진아 PD님, 제가 스티커를 지금 고민에 빠졌어.
네? 네.
얼굴에 붙여야 되나. 이 상처 스티커를 여기 얼굴에다가. 근데 이거 여기다 붙이면 너무 메이크업이. 아니 그래도 그치, 할로윈 메이크업 알겠어.
아니야, 할로윈 메이크업이 딱 이렇게 된다고.
진아 PD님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안 붙지 않겠지? 이게 이 눈 메이크업도 점점 발색이 올라온다.
아, 그러네.
그래서
오!
오늘도 모든 게 다 순차적으로 잘 돌아가고 있어. 아니 이거 진짜 좋다.
좀비, 좀비.
이거 <laughs> 다이소에서 샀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 진아 PD님, 옷 좀 이렇게 보여주세요.
예? 응. 약간 이런 자세로 하는 거 맞지? 이런.
맞아, 맞아. 약간 제 얼굴 안 나오고 제가 자세만 이렇게 딱 잡아드릴게요. 네. <laughs> 진아 PD님이 요즘 저랑 이제 촬영을 하면서 제 데일리 룩에 엄청나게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도대체 이런 건 어디서 사고 뭐에 입으려고 샀냐면서.
맞아. 이런 건 솔직히 누가 입어요? 이런 거 반짝이. 밤무대 나가는 것도 아니고. <laughs>
근데 약간 이게 입으면 되게 고급스럽고 그래, 이 정도는 데일리로 괜찮지. <laughs> 자, 이제 렌즈 껴볼게요. 나는 야식을 먹고 싶은데 진아 PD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뭘 먹질 못해요. 오늘은 그레이인데 안에 약간 디자인이 있는 렌즈 꼈더니 약간 눈이 아파가지고 눈물이.
아니, 가까이. 뒤에.
근데 이 렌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렌즈입니다. 섀도우를 발랐던 립스틱으로 마지막 립을 <laughs>
미안해. 다시 해.
얘들아 조용히 좀 해. <laughs> 일단 이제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보겠습니다. 자, 이제 말해도 돼. 바로 시끄러.
이거 봐봐.
응? 이렇게 해서 오늘 일단 메이크업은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예쁘다. 지금 풍선 이렇게 하는 거.
무조건 올릴 거야.
이게 지금 기본 너무 야한 것 같은데? 우리 엄마가 이 영상 싫어할 것 같아.
엄마가 이 영상을 싫어합니다.
엄마가 이 영상을 싫어합니다. 엄마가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너무 홍보도 많이 하고 너무너무 즐거워하세요. 그래가지고 근데 엄마 이런 거는 패션이야 요즘에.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몸매가 되게 어릴 때 좋으셨습니다. 무용을 하셔가지고.
왜 어릴 때라 그래? 지금 좋다고 하면 되지.
<laughs> 아, 너무 웃겨. 그런지 팔이 더 길었나 봐요. 팔이 지금 짧아요. 그래가지고 얘를 완전 top으로 자르고 그리고 그 위에 이제 망토를 입을 예정입니다. 어떻게 변신하는지 지켜봐 주세요. 이제 이 긴 팔을 잘라가지고 top으로 만들어 오겠습니다.
오, 효과야, 효과.
오, 오, 효과 개쩔어.
오, 그렇게 바느질 없이 테이프로 가리겠다. 괜찮은데?
괜찮지 않아?
응.
어차피 안에는 안 보이는데 어때? 짜잔! 자, 이렇게 오늘 할로윈 메이크업을 끝내봤습니다. 어떠세요? 너무 과감한 노출을 시도하기도 했고 여기 처음 해보는 이런 메이크업을 했는데 생각보다 레드가 갈수록 발색이 올라와서 사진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이 뭐야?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좋아요야? 좋아요야? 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라고 그냥.
야,
좋아요.
좋아, 좋아.
립싱크해.
좋아요와
시작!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재밌게 <laughs> 부탁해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킴팔이었습니다. 메이크업도 지우고 샤워도 하고 좀 많이 씻고 싶어요. 지금 너무 사람이 사악해 보여. 일단 속눈썹부터 떼보겠습니다. 어!
너무 아파?
어!
<laughs> 너무, 야, 눈물이 쫄쫄 나는데?
나 못하겠어. 와우, 대박 사건. 어우!
끝. 너무 못생겼지?
잠자리에 들게요. 쟤는 아직도 시끄럽네요. 여러분 안녕. Good night. 빠빠이. 빠빠이.